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약성서 히브리어 문법 삼십오 과 연습문제 저와 함께 풀어보시겠습니다. 삼십오 과에서는 여러분이 대명접미어의 몇몇 특징을 배우셨는데요. 콜에 붙는 어, 대명접미어도 배우셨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 목적어, 대, 어, 인, 인칭 대명사가 목적어일 때 동사 뒤에 동사 변화형 바로 뒤에도 붙을 수 있는 형태. 그래서 어, 목적어, 인칭 대명사인 목적어가 동사에 바로 붙을 경우에는 또 강세의 변화가 있다. 요거 유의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어, 연습 문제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같이 읽어봅시다. יגד מלאך האויב למלכנו את הדבר אשר דיבר שרו לו בנדעה מנשה ויביאוהו לפני המלך ויגד את הדבר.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יגד מלאך האויב למלכנו את הדבר אשר דיבר שרו לו בנדעה מנשה ויביאוהו לפני המלך ויגד את הדבר. 자, 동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사 눈여겨서 봅시다. 첫 번째 동사에 보시면 앞에 요드가 있죠. 삼 인칭 남성 단수 미완료 일단은 그죠? 그러고 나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근자음에 어, 첫 번째 자음에 경강점이 있으니까 눈, 나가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요드에 시제 접두어에 파타크가 있어서 탁디일 기억나시죠? 히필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히렉 요드가 없죠? 히렉 요드가 없는 대신에 츠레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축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삼 인칭으로 단축되는 것은 여기 보시듯이 지시형, 그러니까 화자의 삼 인칭을 향한 의지를 나타내는 거죠. 그가 나가드, 말해야 한다, 일러주어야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동사는 דיבר, 이건 쉽죠. 피엘, 다바르의 피엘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말했다, 그가 말했다. 그 다음 동사 보시면 접속사가 있고요. 앞에 눈이 있는데 츠레 츠레, 츠레 츠레는 페이오드 바브 동사죠. 야다가 되겠습니다. 어, 미완료 일 인칭 공성 복수인데 카메 체가 있으니까 여기 보이시는 대로 청유형이 되겠습니다.
이건 계속 본문을 보면서 연습을 해야지 여러분이 익숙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문법만으로는 음, 히브리어 문법 이것을 배우는 것만으로는 여러분의 실력이 완성되지 않으니까 꼭 어, 어떤 기회를 어, 얻더라도 원전의 원전 강독을 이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세, 이거는 눈이 앞에 붙어 있고 폐후음 동사이기 때문에 이건 파타흐입니다. 탁딜의 히필의 그 어, 파타흐 아닙니다. 아싸 해서 어, 행하다, 미완료 일 인칭 공성 복수가 되겠습니다. 칼이죠. 칼 미완료 일 인칭 공성 복수. 그 다음에 야비우후를 봅시다. 이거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입니다. 바브 연속 미완료인 거 아시겠죠? 그리고 삼 인칭 남성, 여기 보면 복수의 삼 인칭 남성 단수 인칭 대명접미어가 목적어로 붙어 있습니다. 요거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히렉 요드와 카메츠니까요. 히렉 요드, 요 아인바브 아인요드 동사의 히필형, 보의 히필형, 보는 가다 오다인데 히필이 되면 가게 하다 오게 하다니까 데려가다 데려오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를 그들이 그를 데려왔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보시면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뒤에 없으니까 단수 페눈 동사 나가다, 그죠? 바브 연속 미완료 히필이죠. 히필 탁딜의 그, 그 파타흐가 있고 요거는 히렉 요드가 어, 바브 연속 미완료에서 단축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번역을 하면 원수의 심부름꾼은 말해야 한다. 누구에게요? 우리 임금에게 말해야 한다. 뭐를? 그 말을, 어떤 말이냐면 그의 장군이, 지휘관이 그에게 한 말을 우리 왕에게 해야 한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번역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어, 단순 바브죠. 그러니까 의지형 동사니까 간접 의지라고 배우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 것이다. 뭐를? 이건 관계 부사로 쓰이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그를 왕의, 그 왕의 앞으로 데려갔다. 히필의, 히필이죠. 보의 히필. 그리고 그가 그 말을 전했다. 일러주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동사가 많기 때문에 동사를 잘 한번 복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장 읽어볼까요? יצאו שבעת גיבורים למלחמה אשר בשדה ויראו את מחנה האויב ויבואו בו וימיתו את כל האנשים כולם. 자, 요것도 이번 시간에 배운 거죠. 아, יצאו שבעת גיבורים למלחמה אשר בשדה, ויראו את מחנה האויב, ויבואו בו, וימיתו את כל האנשים כולם. כל, כל 이렇게 해서 어, 강조를 하는 거죠. 자, 먼저 동사를 보면 יצאו, 이거는 קל 완료 삼 인칭 공성복수, 그들이 나갔다. 그 다음 ויראו 바브 연속 미완료고요. 자, 시제 접두어를 빼면 어, 삼 인칭 남성 복수, 인칭 접미어도 빼면 두 개가 남죠. ראה 동사, למד הא 동사입니다. 여기 קמץ가 아니기 때문에 어, 말씀드렸죠. 여기에 קמץ가 오는 것은 עין וו עין יוד 두 개밖에 없을 때 קמץ가 안 오면 어, למד הא 동사, 이렇게 어, 일단은 어, 생각을 하시면 기본형을 찾는데 더 수월합니다. ראה, 보다. 그리고 그들이 보았다. 그 다음에 요거는 쉽죠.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복수 보, 그들이 갔다. 그 다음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복수인데 히렉 요드가 있죠. מות를 압니다. מית가 아니고 מות를 알기 때문에 히렉 요드가 되는 것은 הפיל이라고 배웠죠. 앞에서 그들이 죽였다가 되는 거죠. 그 남자 모두를 이라는 것을 이런 식으로 כולם으로 한 번 더 강조해 준다는 것 배웠죠, 이번 시간에. 자, 번역을 하면 일곱 שבע는 칠이죠. 예, 일곱 용사들이, 용사를 남성하고 쓰였기 때문에 여성처럼, 그러니까 히브리어 수사는 남성 명사와는 여성처럼 생긴 것이 쓰인다는 거 우리 배웠습니다. 일곱 용사들이 어, 들판에서 벌어진, 들판에 있던 그 전투로 나갔다. 그리고 어, 그 원수의 진영을 보았다. 그래서 그들이 그 안으로 들어갔다. 뭐. 그리고 모든 남자들, 남자들 모두를 모조리 죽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실까요? בראשית השנה וימליכוהו וימלוך בשנה ההיא וימות וימליכו את בנו ההחכם תחתיו וימלוך שנות רבות והוא מלך טוב וגדול. 다시요.
בראשית השנה וימליכוהו וימלוך בשנה ההיא וימות וימליכו את בנו החכם תחתיו וימלוך שנות רבות והוא מלך טוב וגדול. 자, 동사부터 보겠습니다. 요거 어, 이번 시간에 배웠던 표현이죠. 후가 들어가면 삼 인칭 남성 단수 인칭 대명사인 목적어를 여기 동사형에 그대로 붙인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걸 떼고 어, 분해를 해보면 바브 연속 미완료죠. 그리고 삼 인칭 남성 복수 히필이죠. 탁딜형이죠. 그래서 히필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복수에 우후 해서 삼 인칭 남성 단수 인칭 대명접미어가 붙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물로크는 쉽죠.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가 다스렸다. וימות 요것도 바브 연속 미완료 קמץ, 그죠? 어, קמץ고 오면 칼 עין וו עין יוד 동사죠. מות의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그리고 그가 죽었다. 그 다음에 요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וימליכו 바브 연속 미완료 הפעיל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복수. 그 다음에 וימלוך 앞에 나왔죠. 그러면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그 해 첫머리에 בראשית, בראשית는 첫머리죠. בראשית, 그의 첫머리에 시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들이 그를 왕으로 세웠다. 그리고 그는 그 해에 왕노릇을 했다. 그죠? 그러나, 그리고 그러나 다 됩니다. 그러나 그가 죽었다. 일 년 왕을, 왕노릇을 하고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자 그들이 그의 아들 벤, 벤의 어, 인칭, 삼 인칭 남성 단수 접미어가 붙어 있죠. 그의 아들을, 그의 아들이 어떤 아들이냐면 החכם, 어, 지혜로운 정관사입니다. 요거 잘 기억해 보세요. 오과. 어, 그의 지혜로운 아들을 תחתיו, 그를 대신해서 왕으로 세웠다. 그리고 그가 그의 아들이 되겠죠. שנו, שנות רבות, 많은 해, ש나의 복수죠. 많은 해를 왕노릇했다. 그리고 그는 מלך טוב, 조, 좋은 왕, טוב וגדול, 좋고 위대한 왕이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히브리어 성경 읽기 우리 창세기 이 장 이 절과 삼 절을 함께 읽어보는데 먼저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이것은 삼십오 과 부록에서 한번 했는데 어, 강의 동영상이요. 한번 해, 다시 읽어봅시다. ויקהל אלוהים ביום השביעי מלאכתו אשר עשה וישבות ביום השביעי מכל מלאכתו אשר עשה. 한 번 더요. ויקל אלוהים ביום השביעי מלאכתו אשר עשה וישבות ביום השביעי מכל מלאכתו אשר עשה. 네, 동사부터 보겠습니다. ויקל, יקטל 보이시죠? 피엘입니다. 피엘인데 두 개밖에 없죠? 그러면 라메드 해동사 칼라, 칼라가 됩니다. 어, 피엘로는 끝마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어, 사전을 찾아가는 방법을 삼십오 과 부록 영상으로 어, 여러분에게 소개했으니까 그 요 단어를 어떻게 사전을 찾아가는지 한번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עשה, קל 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어, 창조하다 할 때 쓰이는 동사이기도 합니다. וישבות, 바브 연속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 שבת, 안식하다. 여러분 이백구십오 쪽 각주 삼 번에 어, 이 낱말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어, 쉬다 라는 뜻입니다. 어, שבת, 여러분 안식일과 연관되는 낱말입니다. 그 다음에 עשה 한 번 더 나왔죠. 번역을 하면 하나님이, 자, שביעי 그러면 שבע의 기수죠. 일곱째가 됩니다. 일곱째 날에 מלאכה 그러면은 여기 보면 각주 이 번을 보면 일이란 뜻입니다. 그의 일을 끝마치셨다. 무슨 일이냐면 אשר עשה, 창조하시던 만드시던 일을 끝마치셨다. וישבות ביום השביעי, 일곱째 날에, 그래서 일곱째 날에 그가 쉬셨다. 어디에서부터요? 그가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부터 쉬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삼 절 보겠습니다. ויברך אלוהים את יום השביעי ויקדש אותו כי בו שבת מכל מלאכתו אשר ברא אלוהים לעשות. 한 번 더요. ויברך אלוהים את יום השביעי ויקדש אותו כי בו שבת מכל מלאכתו אשר ברא אלוהים לעשות. 자, 어, 동사부터 보겠습니다. יקטל 보이시죠? יקטל, 바라크는 피엘로 쓰여서 어, 복주다. 하나님이 주어기 때문에 복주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어, 유성쉐바 앞에서는 원래 경강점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유성쉐바와 함께 쓸 때는 종종 유성쉐바가 생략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것도 어, 피엘이죠. 요것은 어, 복을 주다. 그 다음에 יקדש는 어, 피엘로, 카다시가 피엘로 쓰이면 거룩하게 하다, 성별하다, 구분하다 이런 뜻이죠. 샤바트는 앞선 구절에서 왔던 동사, 칼 완료 삼 인칭 남성단수 그가 안식하셨다. 그 다음에 바라, 이거는 라메드 알렙 동사죠. 어, 칼 완료 삼 인칭 남성단수 창조하다. עשה, 그러니까 라메드 동사의 어, 부정사 연계형은 오트가 붙죠. 예, 그래서 번역을 하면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셨다. 그죠? 일곱째 날을 복주셔서 어, 그것을 성별하셨다. 거룩하게 구분하셨다. 왜냐하면 그 날에, 이거는 요음이 되겠어요. 그 날에 그분이 뭐 자기의 모든 일에서부터 쉬셨기 때문이다. 그 일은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일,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창조하시던 일. 어쩌면 여기에 조금 중복되는 경향이 있죠. 그, 그 앞에서는 אשר עשה만 했는데 ברא אלוהים ברא, 창조하다는 뜻의 동사를 한 번 더 써준 셈이 됩니다. 그래서 어, 만들기 위해서 창조하셨던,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창조하셨던 모든 일에서부터, 그분의 일에서부터 그날에 그분이 쉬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피엘과 히필을 지금까지 배우셨는데 피엘과 히필의 형태를 여러분이 잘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사에 붙는 어, 목적어, 인칭 대명접미어도 꼭 잘 기억해 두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